어떤 일을 할 때 재미가 있어서 합니까? 아니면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 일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즐거운 삶입니까? 아니면 의미 있는 삶이 목표입니까? 우리의 신앙은 어떠합니까? 재미있어서 합니까? 아니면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하고 있습니까? 민수기 9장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 둘째 달 14째 날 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유월절에 관한 말씀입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살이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로 그 애굽을 탈출하여 이제는 더 이상 노예가 아니라 자유인으로 살게 된 날을 기념하며 기억하며 지키는 유대인들의 가장 중요한 절기입니다. 오늘 말씀 3절에는 유월절은 유대인의 달력으로 정월인 아빕월 또는 니산월 14째 날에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11절, 12절을 보니까 그 정한 유월절을 지키는 날에 부득이하게 지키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 둘째 달 14째 날 해가 질 때에 유월절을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대한 의미를 이렇게 유월절을 지키라는 날짜가 다른 것을 보니 정한 날짜에 유월절을 지키지 않으면 절대 안 된다라는 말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유월절의 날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유월절의 의미를 알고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유월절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날에 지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마땅히 그날에 유월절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부득이하게 그날 유월절을 지키지 못할 상황이 우리에게는 있게 되죠. 그래서 첫째 달 14째 날에 지키지 못할 때에 둘째 달 14째 날 해질 때에 유월절을 지키라고 날짜에 대한 유연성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은 유월절의 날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유월절을 어느 날 지키든 유월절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알고 지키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주일을 지키며 성수합니다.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켰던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인 주일을 지키며 주일 성수를 하게 되죠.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여기에서도 기억해야 할 것은 주일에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도 주일 성수의 한 부분이지만 주일에 대한 의미와 예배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유월절에 어린 양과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으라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어린 양을 먹을 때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먹는 어린 양은 그 뼈를 꺾어서 죽일 이유가 없는 어린 양이라는 것을 기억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유월절에 잡힌 어린 양은 그 양들이 죄가 있어서 죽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잡힌 양이라는 것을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유월절의 어린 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을 이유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어린 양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일 예배를 드릴 때 그 어린 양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하여 우리가 죄의 노예로부터 자유함을 얻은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사와 감격 속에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월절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애굽을 탈출할 때 발효가 되지 않는 무교병을 먹으며 급하게 출애굽을 했기 때문에 급하게 출애굽을 한 그날을 기념하고 기억하라 라는 뜻이죠. 또한 쓴나물을 먹는 의미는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는 것이 단맛이 아니라 쓴맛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에 먹는 음식들은 맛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재미가 있어서 유월절을 지키는 것도 아닙니다. 그 유월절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알지 못하고 쓴나물과 무교병과 뼈를 꺾지 않는 어린 양의 의미를 알지 못하고 유월절을 지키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의미를 분명히 알고 유월절을 지킬 것을 말씀하고 있죠. 오늘날 우리들이 드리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의 의미를 알지 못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반쪽짜리 예배밖에 되지 않습니다. 늘 우리는 우리가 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아무런 재미는 없지만 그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예배 드릴 때에 그 예배가 재미를 훌쩍 넘어 기쁨으로 희락으로 바뀌는 역사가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재미있는 삶보다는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의미를 정확하게 알면 그 일이 재미를 훨씬 넘어 희락과 기쁨이 된다라는 것을 잊지 않고 가장 먼저 우리가 하는 신앙의 모습들의 의미를 먼저 찾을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